Compound Blur를 이용한 소프트 타이틀입니다. BG라는 이름의 새로운 composition을 만듭니다. 새로운 solid를 만듭니다. Fog Light preset을 적용합니다. U키를 누르면 적용된 모든 keyframe을 볼 수 있습니다. 이 keyframe은 preset에 적용되었던 keyframe입니다. 뒤쪽의 keyframe을 20초 부근으로 이동합니다. 새로운 텍스트를 만듭니다. Fog Light가 적용된 solid에 마스크를 적용합니다. Pen tool을 이용하여 마스크에 포인트를 추가합니다. Convert Vertex tool을 사용하여 Bezier line을 만들어줍니다. 화면과 같이 마스크 모양을 대략적으로 변경합니다. 마스크의 패드값과 투명도를 조절합니다. 마스크의 모양은 화면을 보면서 계속 수정해 주어야 합니다. 텍스트에 CC Radial Fast Blur를 적용합니다. Amount 값을 100으로 올리고 센터의 Y 값을 화면처럼 조정합니다.
Main이란 이름의 새로운 composition을 만듭니다. Main composition 안에 BG composition을 가지고 오고 포지션과 스케일을 조정하여 글자가 보이지 않게 합니다. 새로운 텍스트를 만듭니다. Animate의 tracking을 추가하고 Tracking Amount 값의 keyframe을 만들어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타임라인에 indicator를 0초로 이동시킵니다. Apply Animation preset에 Slow Fade On을 적용합니다. 텍스트에 Compound Blur를 적용합니다. Blur 레이어에 BG composition을 선택합니다. Compound Blur는 명암에 따라서 blur가 적용됩니다. 텍스트의 blur 값을 보면서 BG composition의 투명도와 모양을 수정합니다. Maximum Blur에 keyframe을 만들어 blur 값의 강약을 조절합니다.
Ctrl D키를 눌러 텍스트를 하나 더 복사하고 수정합니다. 텍스트가 자연스럽게 나타나도록 타임라인상에서 텍스트의 위치를 수정합니다. CC Radial Fast Blur의 센터 값의 keyframe을 만들어 빛의 라인이 이동하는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렌즈 flare를 적용할 새로운 solid를 만듭니다. 렌즈 flare를 적용하고 모드를 Add로 변경합니다. Flare center를 상단으로 위치시키고 렌즈 타입을 105mm prime으로 선택합니다. Flare brightness의 스톱워치를 Alt키를 누르고 클릭합니다. 화면과 같이 Wiggle Expression을 적용합니다. 렌즈 flare의 밝기가 불규칙하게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램 preview를 하면서 최종 확인합니다.